부일페 갔다 온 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많이 샀어요. 작년에도 가고 올해도 갔다 왔습니다. 이거는 샀고 이것도 샀고 어, 이건 주셨나 보다. 귀엽죠? 어떻게 나눌까? 스티커, 봉투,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이거 너무 귀엽던데. 사랑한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얼굴이었다. 아, 깨끗하네. 마스킹 테이프고요. 받은 거 스티커. 다음. 이건 사서 뭘 사는지 몰라. 아, 사탕을 주시네. 너무 귀엽던데 이거. 음. 그렇지. 너무 귀엽지. 툭 턱 있는 것까지 해서 나 닮았어. 생긴 거. 너무 귀엽죠? 트래블 모드. 다음. 아이고, 흔들린다. 카라비너 너무 귀여워서 샀어.
뽑기 했나? 뭐 걸렸나? 네, 안 산 것 같은데. 샀나? 아, 이거 세트 샀어. 다 구해야지. 모조지랑 이렇게 세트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연표 샀고요. 받은 것 같다. 너무 귀엽다. 귀여워. 신난다 짱. 음, 여행 가는 거야. 두근거려. 아, 내가 받은 거랑 나눠볼까? 이건 산 거고요. 이건 받은 거고요. 아, 흔들리네. 이것도 받은 거 같아. 산 기억이 없어. 이건 샀어. 받은 거. 받은 거. 어떡해요? 음. 씩씩해서 샀어. 귀엽지? 흰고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흰고 샀고요. 흰고. 어, 이거 샀다. 깜고. 귀여워. 곰인형. 귀여워. 이건 받을 거고요. 음, 귀여워. 보쏘비. 아, 이거는, 이거는 그 만 원 이상인가? 사면 주시는 거. 이렇게 샀고요. 호랑이 그립토 샀습니다.
이거 책 저번에 없어서 못 샀는데 서울 페스티벌에서 귀엽다. 이거는 음 저번에 받은 거 어디 있을 텐데 받은 거고요. 이건 책 너무 사고 싶었어. 나 좋은 거는 아 이거 유난히 뾰족한 말이 많았던 하루. 모두 펼쳐놓고 모서리를 꾹꾹 누릅니다. 스티커, 스티커까지 붙여 봉하면 봉투가 되어 멀리 멀리 날아가요. 이거 저번에도 사고 싶었는데 없어서 못 샀어. 샀고요. 땅. 이것은 이거는 주신 것 같고요. 저는 이 두 개를 샀어요. 너무 귀여웠어. 랑 이거 폭주 이렇게 두 개 샀어. 이거는 주셔 폭주. 다음은 귀엽죠? 이건 뽑기에서 걸렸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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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뽑기에서 걸렸으니까 내가 돈 주고 산 거지? 이쪽으로 놨고요. 너무 귀여워. 꽂아야 볼 수 있구나. 진짜 짱 귀염. 짱 귀염. 음. 음. 회피 말고 해피. 이것도 주신, 주신 걸걸? 영수증. 이, 이거 뭐지?
음, 세트고요. 어? 이것도 좋네. 아, 세트 사놓은 거 있지 않을까 싶은데 모르겠네. 이거 좋아해서 안 썼는데 샀으니까 써야지. <laughs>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하나 있는데 뭔지 아냐면, 뭐냐면 아끼면 똥 된다. 좋아할 때 써야 돼. 음, 귀엽죠? 이것도 주셨고요. 주신 거 아니다. 이게 세트인가? 그럴 것 같은데. 그리고 귀엽다. 그지? 스타 익스플로러랑 라이팅 기프트. 귀엽죠? 다이어리 쓰는 거 있어요. 편지 쓰는 거랑. 그래서 구매했고요. 음, 이것도 샀어요. 이런 거 좋아요. 달 있고 별 있고 편지지 있고 한 거 좋아. 편지 안 쓰는 사람이지만 편지지 아, 좋아한다. 응? 맞아. 아, 나 두건 산 듯 귀여워서 달력 주셨네. 아, 맞아. 이거 귀여워서 샀다. 너무 귀여워. 별똥별 떨어진다. 어이, 어이, 어이. 별똥별 떨어진다. 너무 귀여워. 이거 금박 폭죽 샀고요. 주셨네. 아, 이거 손톱 보기 안 좋대.
프리 쿠폰? 이게 뭐지? 뭘까? 너무 귀엽다. 아, 이거 콜라보 해서 두 군데서 사면 주는 거라고 했어. 너무 귀여운데? 그래서 받은 것이고요. 너무 귀엽죠? 여기 루돌프 있어서 얘 샀어. 루돌프 너무 귀여워. 이거 두 곳에서 콜라보 했고요. 또 눈꽃송이 너무 귀여워서 샀습니다. 그러면요. 이건 뽑기에서 꼴찌 걸려가지고 스프링 노트. 귀엽죠? 곰이에요, 곰. 그다음에 이거 크리스마스 팩. 너무 귀여워. 갸우뚱 곰인가? 그랬어. 음, 귀여워. 어, 이건 뭐지? 음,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팩을 샀는데 많이 들었네요. 음, 안 들었네요. <laughs> 오, 엄청 들었네? 아, 이거 주신 건가 그냥? 모르겠네. 놓고요. 그 다음 크리스마스. 너무 귀여워. 진짜 쿠키까지. 귀여워. 어? 눈꽃송이 두 개 샀네? 귀엽죠?
무슨 팩이지? 기억이 나지 않아. 어, 크리스마스 팩 샀나 보다. 그러니까 고민 안 하고, 어? 아까 전에 주신 건데? 고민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팩을 사버려. 응? 내가 이거 샀다고? 어, 주셨나 그냥? 에, 모르겠네. 헛갈리네. 안 산 것 같은데 이거. 그렇습니다. 어? 주신 건가? 이거 두 개는 샀는데. 이거 두 개 샀는데 이거 받았나? 헛갈려. 그 다음에 일상생활팩. 아마 그냥 이대로 바로 산 것 같은데. 꺼내기 귀찮으니까 바로 갑니다, 옆으로. 그 다음에 아마 지나다니면서 받은 것들이고요. 귀엽지? 요. 또 그냥 받았을 거고. 이것도 그냥 받은 것 같아. 아마 이렇게 따로 나와 있는 애들은 받은 거 아닐까? 이거는 뽑기에서 걸렸어. 그냥 뭐 야채 가져가라고 하셨는데 고구마를 가져왔고요. 음, 뽑기 했으니까 이쪽이죠. 돈 주고 샀죠. 이거는 구경하다가 이거 귀엽다고 말했더니 그냥 주셨어. 헤헤, 진짜 귀엽지. 그리고 지나다니면서 받은 거. 이거는 뽑기에서 걸려서 이거 두 개. 이렇게. 뽑기 했으니까 이쪽이죠. 이거는 받았어요. 아, 바, 이것도 뽑기 중에 하나였던 것 같다. 뽑으면 이거였던 것 같다. 행복수집가의 이야기. 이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세트를 샀어. 이거는 모음이 없네. 뜯어보면 행복 어떻게 되는지 기억이 안 나. 어? 생각보다 많이 들었는데? 세트 샀는데?
없지? 귀엽다. 어, 하나는 하름, 하나는 하늘 다람쥐고 하나는 그냥 다람쥐. 귀엽다. 그지? 행복을 찾아봐요. 오늘도 행복하자. 너무 귀엽지? 그래서 이거 세트를 샀어. 아! 이거 세트 산 거 아니다. 아, 이거 넣어주신 거네, 그럼. 이거 두 개를 내가 샀고, 왜냐면 뮤직 페스티벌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락앤롤 이거랑 이거 두 개를 샀고, 이거 주셨네. 음흠. 이거 주신 거고, 이거 두 개 샀다. 맞아요. 기억해냈어. 그리고 지나가면서 받은 거고요. 그 다음에 더 산 게 이거 받았고요. 토끼. 더 산 거 이거. 귀엽지? 나 인형 하나 넣어볼까? 잠시 인형 데려보겠습니다. 마지막, 인형 옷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한번 다른 인형들을 좀 데려왔어요. 기다려보시고. 산타 트리만 샀고요. 트리만 샀고요. 귀엽죠? 여기 산 곳에서 샀던 인형, 옛날에 샀던 거 같이 토끼, 깜토. 얘가 이렇게 들어가요. 귀엽죠? 이렇게 입어서 귀엽고, 다른 얘 넣어보겠습니다. 토끼 매니아라서. 근토, 근육 토끼. <laughs> 진짜 귀엽네. 근육이 매력인데 근육이 하나도 안 보여. 근토 벗고요. 이거는 방구. 얘 왜 이래? 머리가 왜 이렇게 더러워졌니? 아몬드나무. 조금 버겁네요, 옷이. 그리고 큰일 났다. 나 얘 이름 까먹었다. 여튼 <laughs> 나쁘지 않은데? <laughs> 아, 이름 뭐더라? 하, 기억 안 나. 큰일 났네. 벗고요. 그다음에 피오 강아지. 나쁘지 않네요. 이렇게 입어집니다. 그리고 라이언이지 얘. 라이언. 딱 낑기는 맛이 없네. 그리고 야구공. 음, 딱 되는구만. 너무 귀엽구만. 이렇게 되겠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래서 하나를 샀고요. 옷이 여러 가지 있었는데 이런 거 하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하나만 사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인형들을 치워주면 오늘 산 것들이 에요. 확실히 약간 물가가 올랐나 봐. 많이 사지 않았는데 금액은 올랐어. 그래서 여기까지 샀습니다. 귀엽죠? 생각보다 많이 안 샀어요. 진짜 별로 안 샀는데 왜 돈을 비슷하게 나왔는가? 아, 이런 것도 사서 그런가? 이거랑. 이것도 그렇게 비싼 건 아니었는데. 귀여워. 또 없지? 응, 다 샀습니다. 이만큼이. 이만큼이 덤이고요. 안추? 이것도 받은 거. 덤이고요. 이만큼은 산 거예요. 재밌었다. 진짜 오래 있다 왔어요, 이번에. 구경 꼼꼼히 하고 보고 했어요. 재밌었습니다. 끝!